모든 언어에는 문법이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께 어법에 맞지 않게 말을 한다면 다소 어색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똑똑한 여러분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곧바로 이해하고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실 겁니다. 그렇죠? 그런데 컴퓨터에게는 우리와 같은 융통성이 없습니다. 엄근진한 우리의 컴퓨터는 문법이 조금이라도 맞지 않으면
그런 건 난 모르겠고.
를 시전해버리죠. 정말 열받는 건 마침표 하나만 안 찍어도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겁니다. 아주 꽉 막힌 친구죠. 게다가 이러한 문법들은 컴퓨터 언어마다 조금씩 또는 매우 다릅니다. 국문법, 영문법에 이어서 이제는 컴퓨터 문법까지 벌써 힘이 쭉 빠지신다고요? 그래도 잘 익히기만 한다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일들이 많을 겁니다.